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나요? 간증, 여러분 바빠서 간증 잘 안 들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녹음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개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피로감이 많이 누적됐을 거라고 봅니다. 명절 생각나고 그래도 육체가 강건해야만 되니까 여러분 너무 피곤한 것을 다 신앙으로 극복하시고 기도로 극복하시고 은혜로 극복하셔서 육체에 질병이 들어오지 않도록 항상 극복하는 힘을 길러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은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혼자 된 이모 전도 대해서 제목을 붙였는데요. 이제 우리 이모가 이제 혼자 되셨거든요. 이제 이모부 돌아가시고, 그리고 이모가 자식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신 지 3년 됐는데, 그때 이제 제가 이제 막 전도에 이제 막 불이 붙었었어요. 이제 그 장례식장에 있었던 일 그런 거 보고 나서 어둠의 세력 저승사자 보고 나서 이제 그런 영적인 세계를 보고 나서 전도해야 되겠다는 그런 뜨거움을 이제 영적인 지옥에 있던 아버지 만나고 나서 가서 전하라 그랬잖아요. 전도하라고. 그래서 이제 그때 처음에는 전해야 된다는 것이 참 부담스러웠었어요. 어떻게 전해야 되나. 어? 또 내가 예수를 믿으라고 그러면 받아들일까? 또 어떻게 생각할까? 막 이런 것이 이제 내 앞에 내 마음에 이제 그런 약함이 나를 힘들게 했는데요. 그래도 어느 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용기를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모네 집에 찾아가 가지고 이제 이모가 이제 혼자 하니까 외롭고 이제 쓸쓸하니까 누가 온다는 것이 너무 좋았죠. 그 전에 이모가 젊었을 때는, 우리가 어렸을 때는 저 거지떼들 온다고 그냥 맨날 이렇게 무시하고, 자기네는 좀 먹고 살만하고 우리는 가난하고 그러니까 애들 오는 거 싫어하고 무슨 행사 때문에 좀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가 먹고 늙고 그러니까 보호자가 없잖아요. 그래서 전도를 제가 가니까 너무 반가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모 하나님 믿으라고 그랬더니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믿어야 되냐. 그래서 이거 다 염주고 뭐 이게 묵주 뭐 이런 거 이제 절에 다녔으니까 그런 게 많잖아요. 부적 뭐 이런 거. 그래서 이모 보고 이제 그런 거 다 치우고 이제 교회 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생각 없이 부적도 띄고 제가 염주도 하고 이제 다 해가지고 우상숭배했던 거 절에 다녔던 거를 다 해가지고 그냥 그날 이모네 집에 그 마당에서 이제 주택에 사니까 다 태워버렸어요.
그러고서는 이제 교회에 이제 내가 주일날 데리러 오겠다고 해놓고서는 이제 왔거든요. 그랬더니 그날 밤에 이모가 그냥 귀신이 그거 태우고 나가지고 그냥 난리가 났던 거예요. 전화가 온 거예요. 귀신이 막 그냥 난리가, 귀신이 보이고 그냥 뭐 막 이모를 막 죽인다고 협박을 하고 귀신이 막 그냥 그러면서 막 무서워가지고 그냥 난 무서워서 죽겠다고 그냥 도저히 혼자 못 있겠다고 막 귀신이 나타나고 난리가 났다고 막 음성이 들리고 막 그냥 그 우상숭배하던 거 이제 다 버렸다고 해서 내가 너를 죽인다고 그냥 귀신이 나타나서 막 이러니까 막 무섭다고 그냥 우리 이모가 그냥 혼자 도저히 못 있겠다 그러니까 이거 갑자기 전도하려고 그러다가 그냥 이건 갑자기 그냥 식구 하나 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모를 이제 우리 집에 모시고 왔는데 이제 모시고 이제 방 하나 옆에 방 하나 주고서는 우리도 월세인데 옆에 방 하나 얻어가지고 같이 이제 한 집에 방 한 칸 더 얻어가지고 이제 사는데 얼마나 사람을 힘들게 하는지. 조금만 하면 삐지고 그냥 소외감을 느끼고 또 삐져서 밥을 안 드시고 문 걸어 잠그고 막 이런 이런 시집살이가 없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막 그냥 고통을 주는데 너무너무 괴롭게 그냥 힘들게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이제는 진짜 뭐 이모가 그냥 또 부모처럼 모셔야 되는 그 입장이 돼버린 거예요, 제가. 그때부터 이모는 이제 들러붙어가지고 전도하는 저거로 해가지고 그냥 보호자가 돼버린 거예요. 돌아가실 때까지 그냥 제가 보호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디 갔다 와도 나만 기다리고 무슨 이 병원에 가도 제가 동행해야 되고 매사 저거를 그냥 다 이제 일거일동을 다 적어야 하니까 그런 시집살이가 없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이모를 전도해가지고 그냥 교회 데리고 다녀야지. 또 오면은 또 일일이 또 기분 맞춰야지. 또 밥은 먹었는지 건강은 어떤지 상태는 어떤지 그냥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힘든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랬는데 이모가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나이가 먹어가면서 갑자기 나 좀 이상하다고 몸살기도 있고 또 소변도 거품도 나오고 몸이 좀 이상하다고 자꾸 그래요. 뭐 기침 나는 건 없는데. 그래가지고 몸살기도 있고 그래서 이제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폐암 말기인 거예요. 폐암 말기. 그래가지고 병원에서 이제 폐암 말기니까 못 고친다고 그래가지고 병원에 입원했는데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도 중환자실 안 가고 입원실에 있다가서는 한 20일 만에 돌아가셨는데요. 참 그래서 7년을 제가 이모를 모시고 살았습니다. 이모를.
자식 없는 이모를 모시고 사는데 영적인 공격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이모를 공격하는 그 우상숭배하는 그 사탄이가 한 집에 사니까 얼마나 그냥 힘들게 하는지, 밤마다 그냥 아주 그냥 영적으로 시달리고 낮에도 시달리고 밤에도 시달리고 7년간 그렇게 시달리는데요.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사람 하나 데리고 들어와서 사는데 쉬운 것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모가 우상숭배했던 그 귀신들이 따라와가지고 식구들은 그냥 때로는 혈기로 때로는 그냥 아주 그냥 어려움을 겪게 하는데요. 밤마다 잘라고 하면 그 귀신들이 그냥 소복 귀신들이 나타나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냥 잘라고 그랬다가 잠이 안 와 눈을 뻗뜨면 그냥 머리맡에서 그냥 귀신이 있어서 가지고 나도 모르게 벌떡 일어나가지고 귀신 물리치는 기도하고, 남편은 옆에 자도 귀신이 안 보이는지 잠 잘 자는데 나만 그렇게 귀신이 보여가지고 손톱을 시뻘게 해가지고 그냥 머리는 풀어헤쳐가지고 내 머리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데요. 이모 데려다 놓고 그런 것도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세계는 정말 무섭고 내가 편하고 싶다고 편해지는 것도 아니고 내가 짐을 지고 싶다고 해서 짐을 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십자가가 이렇게 짐이 무거운지 그때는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아버지 하나 이제 보내고 나니까 이모가 나에게 십자가였어요. 이모가 나에게 십자가였고 보호자 노릇하는 것이 그렇게 힘들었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믿음 안에서 사랑이라고 하지만은 정말 사람 하나 공경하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돌아가셔서 제가 장례 지내가지고 장례식 다 해서 화장, 유언이 화장해달라 그래서 화장해서 외갓집에 이제 그 외할머니 있는 쪽에다 묻어드렸는데요. 정말 우리가 이렇게 원치 않는 십자가를 질 때가 있잖아요. 목사님은 이렇게 원치 않는 이모까지 십자가를 져봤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아니지만 이모지만 이모를 부모처럼 모셔야 되는 그런 입장을 보호자가 없으니까 제가 모셔야 될 수밖에 없었던, 전도하는 죄로 모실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간들이 너무나 길고 힘들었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마음을 줬기 때문에 견뎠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은혜의 마음을 줬기 때문에 희생해야 된다, 섬겨야 된다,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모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부모님 모시는 분들 있을 거고 또 가족관계 또 힘든 거 있을 거라고 봅니다. 명절 가운데서도 여러분 많이 힘들 거라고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 지나가리라 했으니까 다 지나갑니다. 저도 그때는 암흑 같았고 힘들고 제 형편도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근데 입 하나 더 붙여서 살아간다는 것도 어려운데요. 다 지나가더라고요. 다 지나가고 또 옆에서 보호자 노릇하는 것도 더 나이가 있고 그러니까 또 다 하늘나라 가시고 그래도 주님 나라 가는데요. 그래도 다 믿음 타고 올라가는 그 환상을 보면서 그렇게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전도하지 않았고 제가 보살피지 않았고 마지막까지 책임지지 않았으면 그렇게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는 것도 못 봤을 텐데 하나님 나라에 양탄자 타고 믿음의 양탄자 타고 쫙 이모가 가시는 거 보고 그래도 내가 그동안에 고생은 했지만 전도하고 또 보호자 노릇하고 또 마지막 운명까지 지켜보고 또 장례까지 지내서 보내드린 이모에 대해서 오늘 간증 소개했습니다. 여러분 많이 은혜 받으셨는지요? 여러분 이 간증에 은혜 받으셨다면 여러분 항상 힘을 내셔서 모든 힘든 십자가 무거운 거 다 하나님이 다 때가 되면 가볍게 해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